베인 장인이 베인을 잡았다? 이깁니다.
<laughs> 파이팅! <laughs> 이거다.
파이팅.
정복자다.
와, 뭐야.
방금 좀 버퍼링 걸렸는데?
세긴 하지 저거.
근데 상대 라인전 뭐야 이거? 제이스, 리븐, 카이사?
와, 정복자 3개야.
<laughs> 개빡센데?
레전드.
와.
4개? 뭐야? 여러분들 절에서 탱커가 숨을 못 쉬어요.
뭐야 이거.
다 도끼 들고 와요, 도끼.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아,
이거 여기 조심.
혹시 오천만님 혹시 top 베인 하십니까?
네.
탑베인은 안 해요.
인성 봐. 너무 올바르셔.
<laughs>
베인 장인이 top 베인 안 한다? 벌써 인성 합격.
탑베인 하면 라인전은 이기는데 게임 지니까.
거기서 끝. 그 라인전이 너무 짜증나요.
진짜 라인전은 지기가 쉽지 않아요, 진짜.
여러분들 저 이거 들어가고 싶은데 어떻게 생각해요? 투표할게요. 이거 너무 들어가고 싶은데?
미니언들이 생성되어
들어가도 된다, 된다.
상대 없을 것 같은데 거기?
들어가서 여기 와드 받고 싶은데. 오케이.
없을 것 같아.
가면 플래시. 오케이.
오케이.
상대 오레이디.
오케이.
아, 좋다. 이렇게 4명 만나는 것도 처음이네.
그러니까요.
베인.
저는 일단 케인님이랑 같은 팀이 된 게 처음이에요.
혹시 저도 사실 처음이에요.
맞아요.
저 항상 렝가한테 사냥당한 입장이었거든요.
아니,
원딜 유저에게 그 렝가란? <laughs>
아니, top이 맨날 뭐 없어져 있어요. 막 한 30kill 당해 있어요, 진짜. 이거 뭐야 이거?
역버프.
역버프네.
<coughs> 이거 아니면 이거. <clears throat>
네.
오케이, 오케이.
한 마리 없어졌다.
난 서포터가 스펠 체크할 때가 제일 섹시한 것 같아. 스펠 체크.
<laughs> 호응이 없는 건 bottom이 좀 빡세서 그래요.
라인이 너무 아프다.
와, 3도란 거? 오케이.
Bottom. 아, 너무 눈물인데 이거?
네, 이거 룬은 나중에 설명해 드릴게요, 제가. 아, 근데 상대팀도 좀 웃겼을 것 같긴 하다. 까비.
유성 아니라 다행이다 그나마.
그러니까 아, 이거 너무 빡센데? <clears throat>
시즌 초반에 이럽니다, 여러분.
맞아야지 뭐.
퍼스트 블러드.
나이스.
아마 그 한 명,
이건 초반에 안 좋은데?
아니,
한 명이 있는데? <laughs>
제가 주도권이 초반에 1g도 없어서.
뭐 어디까지 들어와? 어우,
오케이. 초반에 TT.
네.
아, 너무 길어 저거 사거리.
원거리 하나 놓쳤네.
얘네 너무 각 잡고 하는데 bottom?
초반에 개 핍박당하네.
맞네.
후반 3렙까지는 이렇게 된다는 거.
여기 리신이 있어요.
타워에선 어차피 얘네
뭐야, 리신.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내 머리. 근데 미드가 솔킬 당했거든요? 저희가 분발해야 될 것 같아요. 엑스맨 있다. 원래 리븐 이기나?
어, 너무 카운터인데?
느낌 있네.
Bottom 너무 카운터인데 이거?
제발.
맞아야 돼.
자, 미드 터졌다.
아니, 저걸 이악 물고 역carry를 한다고?
우려했던 일이 벌어졌는데?
탈론? CS 12개? 시간에서 유튜브 안 봤나 본데?
인정.
에반데?
여기 bottom 리신 내려갈 수도 있어요.
봤어요. 아까 여기 보였음, 살짝.
오케이.
아, 근데 이거 죽어도 정글 탓도 못하고 bottom 탓도 못하네.
줄 거 주면서 해야겠다.
이거 진짜 양난인데? 아, 이거 뭐 죽어도, 아, 이거 못 때문에 이거 못하네? 큰일 났다, 이거. 잘해야 돼.
가운데가 뚫려있긴 해요. 가운데 터트려도 되긴 함.
아, 근데 허리가 부실하긴 하다.
아, 생명인데, 그거.
지금 일단 죽은 사람만 봐도 한 명밖에 없긴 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저희 다 면제부예요.
<laughs>
저희가 입 모으면 돼요, 여러분들. 무고한 시민.
죽은 사람이 한 명밖에 없긴 해요 지금.
<laughs> 무고한. 미드 시수님 아니죠. 시수비였으면 이렇게 안 죽지. 시수비 잘해요. 아마.
아까랑 말이 다른 것 같은데요.
시수비 많이 잘해줬더라고요.
<laughs>
아, 도인빈을 잡는단 말이야? 짜비비 아닙니까?
찐이에요, 찐.
도인빈? 아, 내가 하는 도인빈.
Bottom 한번 가볼까요?
<coughs> 안 될 것 같긴 함. 여기가 와도 여기.
오케이.
야, 미드 맞지 거의. 그래? 소문 나는데.
노날드.
이거 나 살짝 아슬아슬해.
어, 살았다.
아, 좋아요. 역시.
그거 와드.
역시네, 역시.
기분 나쁘게 죽어봐.
그냥 미드 버리고 bottom 어떤 길만 걷읍시다.
한 라인 더 봐야 될 것 같아.
저는 텔 타고 오겠습니다.
와.
아, 정신 나간 캐릭터.
<laughs> 진짜 정신 나간 사람이네 이거.
<coughs>
이걸 기다리고 있네.
아, 저 귀찮네.
이거 6렙 때 선생님들 지금 조합은 저희가 더 좋은 건가요?
나 빼도 들어오는 거 받아칠 순 있어서
라인 좋게 할 수가 없네. 아, 잔나 좀 하는데? 상대?
나면 좋은데요?
근데 상대방도 지금 이거 이기면은 저희가 영상 다 올리면 5개 박제될 수도 있어가지고.
똘끼 좀 있는데?
<laughs> 야, 여러분 상대방도 아마 개 열심히 할걸요?
<laughs> 아, 그래서 열심히 하는구나 왠지. <laughs>
박제가 좀 세게 될 것 같긴 해.
박제 5개.
어디 갔어? 아, 여기 있네? 안 맞았네? 아, 까비. 이거 알고 싶어.
뭉치는 중. 인가?
아, 미드 뭐 완전히 망했는데 미드?
아니네, 바에게구나.
<laughs> 이거 뭐야?
바에게 먹고.
저거, 저희 4명의 시청자 아닙니까? 저거?
아니 저거 진짜 자객 아니에요?
돋보이려고 저렇게 죽는 거 아니야?
<laughs> 너무 너무 심한데?
야, 우리 CS가 20개가 차이나?
누구 팬인지부터 찾아. 그 사람이 범인이야.
아, 일단 미드 라이너니까
아 근데 처음에 베인 10장인 아닌가라고 아까 내가 보긴 했거든?
이거 다이브, 다이브? 뭐야? 잡았어, 잡았어.
이거 그냥 잡아주시면 돼요. 노플, 노플. 아, 나이스.
받아먹어야겠어?
우리도
제 지분,
우리 입장이 없다, 이거.
CS는 질 수밖에 없어서.
50%. 아, 잠깐만, 미드.
아니, 미 어떻게.
경보 고속, 뭐야? 전 가도 못 잡을 것 같은데, 리븐이가?
저거 망할 라인은 안 가.
네, 맞죠, 맞죠, 맞죠. 누구누구냐고요? 제가 또 나중에 해볼게요. 일단은 top은 오른장인 개리형, 정글은 성함이 케인님, 랭가장인 케인님, 원딜은 베인장인 오천만님, 서폿은 서포터 유저, 서포장인 서포터 초아님이십니다.
아, 머리털 빠지겠다. 맞다.
아니야,
<laughs>
아.
나 생각에 이거 베인만 지킴일 것 같은데?
그니까 bottom 정신 나가는 거 들고 왔네.
그러니까 근데 내 생각에는 지금 그 뭐냐, 장인을 만나자 랭가 편인데 이거 올라갈 것 같아. <laughs> 내 생각에는 이거 올라갈 것 같아. 아, 근데 나 이거 저도 올릴 거야.
<laughs>
에, 진짜가 이거 저도 올릴 겁니다, 이거.
아, 앉을 건데 왜 그러세요? 앉을 거잖아요.
아, 오, 뭐야?
뭐야. 뭐야.
이 시간에서 유튜브 보고 오셨나?
저게 뭐야.
와, 이거를?
이거 리신 잡았어, 리신 잡았어.
잡긴 했는데.
Good, good, good. 힐도 빠졌다. Good.
잡긴 했는데 상대 너무 각 잡고 하는데 진짜?
정글 차이 아닙니까? 정글 차이? 정글 차이 아닙니까?
아, 근데 이거 미드 주도권이 없으니까 밑에 아래쪽 시야를 못 열어서
물타이.
이거 몇 번 찍어도 되나?
그냥 당할 수밖에
<laughs>
이거 몇 개? <laughs> 예, 장난인 거 아시죠? <laughs> 아, 케이님이랑, 아, 이거 막 친한 게 아니라, 아, 장난을 못 하겠네.
아, 씨.
아, 네. 아, 장난입니다.
아, 다 알죠, 알죠.
아, 근데 저거 악질처럼 막 초기화하고 죽으라는 건 아니겠지? 케이님 top 밀어내고 서신 거냐고요? 네, 죄송합니다.
아니야.
challenger 라인을 뺏는 다따기가 있다? 바로 좀.
아, 우리 선pick이라 너무 카운터 당하긴 했다는데 bottom이 맞지?
어쩔 수 없지.
할 수 있는 게 없는데? 너무 카운터인데?
또 갈라 그러네.
제이스가 좀 느낌이 없어.
어?
이거 top 가면
top carry다 그러면. top carry 판이네 이거.
항상 무조건, 무조건 킬, 무조건.
이거 다이브만 봐드릴게요. 아니.
이거 아무 빼야 될 것 같아.
뭐야?
할 수 있는 게 없어.
친구.
뭐야?
오, 들어온다고? 오.
잡았다. 제 노플, 노궁.
탈론?
둘 다 잡았다, 둘 다.
아, 제가 저를 킬 딸 수 있네? 아, 미드 지금 불나는데? 뭐가 안 돼, 저거?
웬일로 자유랭이냐고요? 이거 자유랭이 아니에요.
<laughs> 여러분, 솔랭이에요.
<laughs> 이거 솔랭이에요.
훌랭이야.
근데, 오해할 만해.
솔랭인데 만나진 거예요, 우연히.
여러분, 솔랭입니다, 솔랭.
아, 이거 나 bottom 내려가면 다이브인데?
솔랭 만난. 아, 네, 이렇게 진짜 많이 만난 거 진짜 거의 처음.
잡나, 여기?
Bottom 아니면 이거 줘야 될 것 같은데?
이거 한번 봐봐요.
이거 또 죽어?
리븐 노플.
여기 한번 더 가시게요? 어, 좋아요, 좋아요. 제가 계속 그냥 아무든 치거든요?
여기 와다로 가. 네.
그냥 bottom 주고 내가 작골 먹자.
일로 낚으면 되지 않을까요?
그게 낫겠다.
이거 그냥 주고 해야 될 것 같아.
주고 내가 그냥 작골 먹을게.
괜히
안 들어.
어차피 다 먹잖아.
저거 하면은 손해다.
다음 큐 때 갈게요.
저 라인 쌓아서 오는 거 보니까 저거 악질들이야.
들어오면 좋긴 해요. 막지들이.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아, 그 이쪽으로 갈게요.
그래도 좌대는데?
정복자 제이스
네.
작골 짱 센데?
잡을게, 잡을게.
<laughs>
아, 그만.
아니, 아니, 라인.
피디님, 오른 한 번도 못 봤죠?
네네네네네. 아, 무슨 소리 하시는 겁니까?
오른 한 번도 못 봤죠?
라인 프리징 해드리시.
아, 이거 미쳤습니다.
이게 뭐라고님 후원 10,000원 오아이니.
아, 이거 이해도가 그거였는데?
아니, 어떻게 하실 줄 몰랐어요.
아, 바로 이거 이거 에어본 인데 바로.
아, 석환님 10,000원 감사합니다. 아, 잠깐 마이크 껐고요.
아,
아, 이거 진짜 쉽지 않은데 라인 이거 조합이 너무 빡세.
알죠.
진짜. 잠깐 마이크 껐는데 조합이
아, 이거 주도권 게임의
아, 너무 너무
너무 빡세요.
영향력이 너무 커.
너무 너무 해맑고 좋네 게임이.
에야.
이때 내가 들어오는 걸 맛봐줘야겠구나.
라인전이 너무 힘든데 이거.
왜 오는 거야?
이제부터 운영해봅시다. Bottom이 너무 빡세다. <laughs> 그치?
카운터.
밀어놓고 올라가서,
나 그냥 혼자 먹어야겠다.
4인큐인데 솔랭이 되냐고요?
아, 이거 장난 거라니까요, 여러분들.
그게
아, 아까부터 솔랭이라.
4인큐 아닙니다, 이거. 솔랭입니다, 솔랭. 만났어요, 만났어요.
그러니까 듀오 만났어요.
잘랭 적군 솔랭.
듀오. 얘 스템 이상하다고요?
근데 듀오로 만난 거죠.
왜? 정상인데? 이거 탱커 상대로 이렇게 많이 가요. 뭐랑 많이 해요? 어?
아, 이거 바꿔줘야 되긴 한데.
내 머리? 몰라. 이거 탱커 상대로 좋아가지고.
저거는 죽었다.
아, 이거 몰락 나왔네 아예. 하하.
이게 조합이 좀 졌어요, 처음에 픽할 때.
좋은데? 잡았다.
카이사
어휴, 어휴.
여기까지.
깨비. 근데 다 뺀 거 같은데?
이거 탈론 오니까, 아, 리븐 있다.
힐해지고.
일단 저 top으로 갈게요.
오케이, 오케이.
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바텀 듀오 노궁에 힐 빠짐.
가서 해야겠다, 이건. 얘네 아니면 정글 붙어서 전령 쓸라 할 것 같은데? 왔다, 이거.
아, 초식에 못 썼다.
존나 세.
아깝다. 아, 근데 리신 너무 세다.
나 저쪽 해보죠.
Top 줘야 될 것 같기도 한데요?
무락 아래인가요, 저거? 오케이, 오케이.
이거는 <laughs> 안 될 듯.
호의를. 저의 호흡이 맞을 때까지.
그러니까 베인이 너무 똥캐라서 좀 버텨야 되거든요?
저는 믿어요. 약속 2코어 믿습니다. <laughs> 솔직히.
베인이 너무 똥캐라서 좀 져야 되긴 해요, 처음에.
아니.
아, 뭐야, 아이고, 씨. 아이고, 감사합니다.
못 잡았네.
아마.
오케이, 저희 내려가겠습니다. 탈론? 되긴 해.
나이스.
야, 사기 챔프. 저게 탈론이지.
하기
적배챔? 온?
아,
이거 뺏길 수도 있어. 아, 우리가 먹었어야 되는데, 까비.
이거 아니 bottom.
이거
아, 아니다. 이거 아, 제가 bottom 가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아, 이게 너무 애매하다. 리븐이라 애매하.
이거
너무 애매해.
이거 베인짱이 bottom?
네, 이거 뭐 용 있으니까 어차피 줄 것 같긴 한데 힘이 없어서.
오케이, 오케이. 베인은 3death부터죠.
아, 한 번만 더 줄까요, 그럼? 아, 그럼 미드 먹어야겠다.
그리고 이건 근데 한타는 좋은 것 같은데? 갈리오랑 오른이랑 해가지고.
네, 게리 형님하고 같이 하고.
조합은 진짜 좋아요.
네, 오키도키 하면 돼요. 이거 받아치기도 괜찮고.
아, 이 사람 뭐야?
갈리오도 하고.
저희가 초반에 너무 구림.
맞아, 맞아.
아니네.
제이스도 약간 그거 같아요. 라인전 센 거 같아. poking 약할 거고.
그거 적어도 둘 이상 더 뒤에서 봐줄 수도 있는데?
어? 와!
나이스, 좋았다.
호흡 지렸다.
나이스.
갈리오도 너무 좋았고.
나이스. 진짜 좋았다.
렌다 빠는 것도 좋았고. 근데 상대 다 진짜 보니까 라인전 몰빵이라.
아니.
상대 <laughs> 너무 각 잡고 하는데. <laughs>
아, 그냥 라인전 센 애들 다 고른 거야. 제이스, 리븐, 가서 카운터 치.
이거 옆에. <clears throat> 카이사 노궁.
카이사 지금 노플이니까 한번 제가 일로 내려가 볼게요.
그럴 것 같은.
와, 그냥 템 좋으니까 박네
궁 빠졌고
아닌가?
그냥.
잔나 궁 있음.
카이사 풀 빠졌나? 기억이 안 나네.
리신도 올 와드에 걸린 것 같아. 이쪽에 와드인 것 같아.
저희는 한 몸입니다. 폭갈 버프돼서 폭갈까지 하나 요즘에? 폭갈 바뀌어가지고.
네, 폭발 선템으로 가요.
아, 원딜 유저 있으니까.
후반은 저희가 좀 좋은 것 같아요.
어? 저 괜찮은데?
어.
나랑 가면 잡겠는데? 어? 들켰어. 그래 가자 이거. 어? 잠깐만.
어?
이거 맞는 조금 안 좋다. 할 사람 사는 느낌 해야겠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케이.
도망가야 돼, 이거.
괜히 베인 고른 것 같기도 하고 이거.
아니.
<laughs> 베인 골라서 너무 힘들어지는데?
죽더라도 저도 사실 우르가 해도 되거든요?
어, 리븐도 가요.
<laughs>
죽더라도 오른으로 죽겠다.
저희 때문에 지고 있는 건가요?
죽더라도.
<laughs>
아니.
이거 먹는다.
아 이게 진짜 베인 해가지고 너무 말렸는데?
그런 말씀 하지 마세요.
<laughs> 역시 그 똥침끼리 통하는 게 있어요.
저는 좋아요 다. 아, 베인은 그래도 후반에 캐리는 되지. 초반이 좀 많이 그래도 그렇지. 탈론 왜 저러냐고요?
오른도 되죠? 후반에 딱.
모르겠어요. 분명히 시청자야 저거. 4명 중에 1명이야. 근데 아까 베인님을 알아봤어.
<clears throat>
<laughs>
아, 저렇게 렉 걸리는 거 같지 너? 여러분들 그 인맥 죽여줘가 아니라 우연히 만났어요. <laughs> 근데 이제 서로 알다 보니까
저 사람 또 변태짓 하러 왔네.
애매합니다 결국.
가볼래?
잡았다 이거.
어, 나이스.
와, 역시 초반은 상성 때문에 밀렸지만 되살아나는 그들의 호흡. 근데 갈리오가 너무 든든하다 지금. 저 리븐이랑 못할 것 같은데 뭐?
마나 애매해서 근데
제이스도 있긴 한데. 어, 텔 탔다.
이 사람 뭐 빛인데 그냥?
이거 bottom 밀어야 돼.
이거에다가 텔 다 썼네 그냥. 와 리븐
미드도 막아야 될 것 같아.
아, 근데 미드도 밀리겠는데 그럼?
애매하다.
탈론이랑 렌가랑 어떤 카이사?
제이스도 내려온다.
오열?
빠진다.
제이스 이쪽에 있고 bottom 듀 여기
일단 no spell 다 썼어요.
텔. 이번 턴에 세 개 뺀 거니까 다음 타이밍에 한타 한번 해서 봐야겠는데?
어?
3분 안에 한타 한번.
걔 아무것도 없긴 함.
없어 없어.
나이스.
나이스.
이거 미드 한번 힘 실어도 되고.
그러니까 나한테 너무 과투자를 했어.
오케이. 오더 좋다, 오더 좋다.
클리어만 해야겠다. 제이스 조심. 리신?
이거 여기 다 먹힌 것 같은데?
딱 내 구인수 나오는 타이밍이 게임 끝나는 시점일 것 같은데?
한 번 더 잡아.
어? 살려줬다.
나이스.
이게 살았어?
베인 다 CS 몰아 먹이고.
열심히 먹고 있거든요?
오케이.
<laughs> 구인수만 뽑자.
평소보다 더 잘 먹어야 돼 이거.
구인수만 뽑으면 된다.
놓치면 마음에 가책 느껴야 되겠는데 이거.
미션이 좀 커.
아, 이거
아, 이거 좀 커. 리신 여기, bottom duo 여기.
빼야 돼. 빼야 돼.
오케이, 오케이.
네.
근데 5AD니까
레드 아까 먹었어요, 카이사.
오케이.
이거 먹기가 쉽지 않네.
여기 되게 조심 위험하다.
시야 다 먹혀가지고.
베인한테 베인 뒷바라지 해가지고 베인이 서울대 가면 이겨요.
이거 지금 아래쪽에 없어. 아래쪽에 없어. 애들 없어, 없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차라리 한타에서 먹으면 되나?
가도 돼.
아, 근데 얘 벌써 2코어인데?
거기 없어. 시야 잡아놓고 위쪽으로 돌고 있어, 얘들.
제이스 좀 선 넘는데 이거?
제스 가볼까요, 이거 한번?
궁 키실 거예요?
네.
어, 나이스. 또 잘랐네.
리신 잘랐다, 나이스.
뭐야. 여기까지 나오면? 한 번 더 나오나? 안 나오네.
근데 여기 와드인 것 같아요.
드락셀 안 걸렸어요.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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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개령, 개령?
나이스. 이거 그냥 우리 미드 밀자, 형.
근데 이거 카이사 잔나 나오면 우리 개발리긴 해.
아, 푸시만 하자.
잡았어요, 잡았어요, 잡았어요.
오케이.
카이사 있을 것 같은데.
탈론 이걸 또?
잡았어. 얘도 잡을만해, 이러면.
아, 붙긴 한데
안 돼!
플 썼어야 되는데.
맞았네.
한번 랭가짜? <laughs> 이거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아니야, 이거 안 되겠다.
깨비.
나 이거 bottom 먹어야 돼.
이거 너무 못했는데?
이거까지만 하자.
<laughs>
여기 리븐.
네.
리븐 no궁.
저도 없어요, 지금.
응.
빼는 게 좋아.
너 리븐 아무것도 없음.
빼면 돼요.
근데 이 와중에 탈론 솔킬 따위.
리신 잡고 죽은 거라.
캬스. <laughs> 조용히 솔킬 따위네.
Bottom nice.
오케이. 아니, 많이 따라오는데, 지금. 다 따라온 것 같아.
좋아요. 그러지 마.
랭가짜?
정복도 세네.
Left right? 음파 맞아본 적이 없는 사나이? 이거 죽으면 유튜브 박제?
절대 맞아본 적이 없습니다.
맞는다! 맞는다!
맞다.
아, 저거 인정.
<laughs> 이건 어쩔 수 없다.
영고 101차이.
어, 피할 수 없다.
아, 그래 맞았어야 되는데.
나이스.
오, 뭐야? 아, 이게 왜 하이에나야?
저 사람 리신 킬러인데?
아니, 형님, 아, 자꾸 제 잘 죽여 먹는 거예요.
리신한테 악감정이 있나?
리신만 잘 죽여.
백수.
아니, 그러니까 되게 전투 불능된 애를 잘 죽여, 제가.
리신이 전투 가능이긴 한데 궁 써가지고.
아니, 탈론 되게 좋은 챔프던데? 보니까 꽤 좋아 보이던데.
아, 여러분 드디어 약속의 시간이 오고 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드디어, 드디어.
<laughs> 저 200원 나왔어요.
베인이,
200원.
베인
와,
서울대 법.
근데 바로 나갔는데?
바로는 그냥 바로 먹어버려.
응?
아, 이거 못 나가는데. 이 200원 어디서 구하지? 늑대인가?
너 안 해줄 거야, 임마. 어딨어?
<laughs>
아, 베인 해줄 거야. 기다려. 승번 기다려. 우리 베인 서울대 보내야 돼.
등골 휜다 이거.
아, 저 적폐 하나서 안 죽어요. 아, 왜? 못 넘어? 썼나 보네, 이미.
공쿨?
아니,
이거 이런 데서 나올 수도 있어.
아니야, 탈론은 제가 보기엔 서울대 갈 재력이 안 돼요.
그러니까 나도 알긴 아는데. 근데 이 정도는 밀어야지. 이제 나오거든?
그냥 난 가능성은 열어두라는 거니까. 욕 먹을 거야, 이거.
이제 나왔거든?
2차 두 개는 나가도 괜찮아.
드디어 나왔다.
세 개까지 그냥 나가도 상관은 없으니까 25분 안에 그냥 줄 거 줘도 돼.
아예 초시계다.
오케이, 오케이.
아, 잘못 눌렀다.
카이 초시계?
아! 아!
근데
안 돼!
까베, 까베.
2번 누르다 1번 눌렀다.
가버렸어요! 오케이, 오케이.
이번 한타만 비비면은 우리 페이스다. 그때부터.
우리 top? 아, 배고파.
타곤산 먹으려는 안무빙 나이스.
근데 카이사를 잡을 수 있을까? 얘 초시계도 있네.
와, 레전드다 얘.
오!
이 사람 저 탈론 <laughs> 리시 개잘 잡아.
이거 근데 얘네 조합이 inhibitor는 못 치는 조합이라 버티면 할만하겠다.
정말 죄송한데 inhibitor가 무슨 뜻이지?
이거예요.
억제기, 억제기.
억제기. 와, 더 안 들어오네.
에이스?
이거 리신 없을 때 한번 해봐도 되지 않나?
에이스 갈까요?
리린 bottom, 리린 bottom. 알지?
뭐야?
어, 뭐야, 조졌는데?
형이 거기서 왜 나와? 뭐야?
<coughs> 여기까지?
이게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아, 살짝 아쉽다.
여기까지.
근데 이거 핑와 몇 개야 이거?
얘네도 방송 타는 거 알고 이약 물었나?
아, 진짜 이거 너무 열심히 한다니까요 상대.
이렇게 잘하냐? 아니, 솔랭에서 이렇게 와드를 많이 본 적이 없는데.
저 최근에 솔랭하면서 이렇게 열심히 하는 사람 처음 봤어요 애들.
inhibitor 모를 수 있죠, 여러분들.
제이스 노텔.
여러분들, 모르는 건 죄가 아닌데.
너무 열심히 했네.
뭐야, 이거.
이약 물었네?
너무 열심히 하는데 얘네?
여러분들, 멋있게 죽어주세요. 아, 오른 5인궁 한번 맞자. 일렬로 가가지고. 야,
아, 이거 다 기다리고 있네.
나 버리고 가야 돼.
너무 잘하는데?
와, 리븐 노플.
이걸 다 안 가고 있더라.
아, 근데 아직 괜찮아, 아직 괜찮아. one coin 있어, one coin 있어. 제 안에 바론이 아직 안 끝났네.
아직 one coin 있어.
가야 될 것 같아.
이거 죽고 해도 돼, one coin 있어.
죽어. 제가 지금 많이 배고픈 상태라.
게임만 안 끝나면 돼. 리븐 노플. 잘 버틴다.
바로 보여주나?
야, 그거 맞냐?
뭐야.
살면 돼, 살면 돼, 살면 돼, 살면 돼, 살면
아, 내가 살려보자.
돼.
너 빨아들여왔거든? 앞에 거 정리하면서 앞라인부터 해. 얘 카이사도, 카이사 박았어, 카이사 박았어.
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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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다!
오케이, 나이스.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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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Nice, nice, nice.
이야, 베인 triple kill! 솔드다. 갔다. 등록금 이제 환전된다. 등록.
안돼, 안돼, 안돼. 아직 동족제야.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아직 동족제. 거의 동족제.
아, 동국대예요?
더 해야 돼, 더.
동국대면 안 돼. 동국 서울대 가야 돼.
<laughs> 동국대.
스카이 가야 돼.
더 해야 돼, 더 해야 돼.
동국대면 안 돼.
더 해야 돼, 더 해야 돼. 안 돼, 안 돼.
온 가족이 베인만 바라보고 있어요. 일로 오세요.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동국대.
베인.
아, 베인, 베인.
스카이로 가야 돼, 스카이로. 안 돼, 안 돼.
네.
동국대.
오케이, 오케이. 동국대면 안 돼. 물론 훌륭하지만 안 돼요.
훌륭하긴 한데 스카이로 가야 돼, 안 돼. 더, 더.
탑 올라야 돼요.
동국대.
캐슬 올라야 돼요. 안 돼요.
레전드네.
오케이.
와, 이거 등록금 세게 받았는데?
시계 말아 지금 온 가족이 지금 베인만 바라보고
등록금 학원비까지 주셨는데요? <laughs> 이거?
게리님이 캐리 하셔야 이거. 몰라카 왕의 힘 나왔다.
몰라카, 나 이거 이름도 처음 알았어.
그래.
<laughs> 몰라칸 왕,
오른 가끔 해보세요. 오른. 근데 사실 다이아 솔랭에서 오른 안 나오긴 하지.
너무 몰락한 왕의 힘이구나, 이름이.
저거 해주면 되게 좋아하는데. 이거 뭐예요? 이거 강화해주면 이거 뭐지 하면서 이거 찍어. 이거
이름 처음 봤어, 진짜.
갈리오님이 김행 가시나요?
아, 저 기명 안 가요.
그럼 제가 할게요. 제가 할게요.
동국대 미쳤다, 진짜.
이거 혹시 가시면 제가 딴 거 하려고. 오른요? 해주기 싫은데 사실. 아까 잔나 끄고 죽더니만.
야, 와드?
잠깐만.
이거 용바론인데
이거 렌가 들어가고 그 위에 갈리오? 어?
아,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빨려 들어가면 안 되는데?
팀 라인 안, 저도 뛰면,
나쁘지 않은 것 같기도 하고.
데려는 왔어. 마크?
아이나.
이거. 앞라인부터 정리해봐.
와, 근데 이거 쫄깃생인데, 이거?
앞라인부터. 부활. 카이사.
리븐.
리븐 마크, 리븐 마크. 나이스 성공.
나이스.
잘했다. 제이스.
제이스, 제이스.
<coughs> 제이스부터 봐야 돼. 나이스.
와!
나이스.
와! 이것이 페인! 이거 집 가야 되나? 어떻게 해야지?
집에 막아야 될 것 같아.
이거 2인 발언 안 돼? 이거 2인 발언 안 돼?
아, 근데 이거, 아, 2인 바로?
어떻게 나 좀 왔어요, 일로.
아니, 가능할 것 같아. 이거
오다!
이거 해봐.
오다!
될 것 같다.
오다!
각은 나올 것 같은데? 안 돼? 해봐.
오케이,
이거
해볼 거, 아, 될 것 같아, 될 것 같아.
베인 先生!
막는 거 막을 수 있어.
베인 先生! 당신의 힘을
어그로 이거 같이 맞아야 돼. 근데 피흡해주면서. 에어건 잘 피하고.
아유, 말하자. 아파요.
이거 bottom wave 나오니까 나도 뛰어갈게.
근데 아, 근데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리신 올 것 같은데?
아, 나도 갈게 일단은.
아, 근데 리신 오거든?
아니면 잔나 잡아도 돼.
나와요.
리신이 오네?
그럼 빼자.
이거 리신 와, 리신 와, 이거.
잘 손해봤어.
안 돼, 안 돼.
아, 오케이.
아, 아깝다.
네, 괜찮아. 할만했어, 할만하게 했어. 네.
피가 없어서.
까비.
근데 킹 뜨지 않아.
그러면은
다음 기회.
등록금이 조금 더 있었더라면 3코어였다면 등록금이 조금만 더 있었어도.
<laughs> 아, 배움이 부족했네. 배움이 부족했다.
우리 잘못이다, 우리 잘못.
<laughs>
우리 잘못이다.
이거 이번 턴에 리븐 프리스 생각하면서 한타에.
오케이, 오케이.
이번에 카이사가 풀리나요?
카이사 아까 풀 없었어서 카이사도 이번 턴에 풀 돌 거예요 아마.
리븐도 있고.
오케이, 오케이.
카이사가 템을 좀 이상하게 가서 이길만 할 것 같은데.
이거 그거를 왜 그렇게
이 팀이 뭐해?
아, 진짜.
연계다. 바로 나왔어.
야, 내가 네 강화 해야겠니? <laughs> 해야겠니?
<laughs>
나 이거 궁거리 될 사람.
<laughs> 장난이야.
저. 오른.
살았다.
궁, 에, 치겠다.
사시네.
살긴 살았는데 바론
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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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쳤다.
바로, 바로.
버스트긴 해.
지금 나 랜드 없는데?
일단 시야.
개지용 없어서 느리긴 한데 왼쪽 사이드 리븐 있고 포지션 생각하면서 해야 돼. 아 여기구나.
아이고야.
이거 그냥 빼야 될 것 같은데?
할 수 있나?
오케이. 살 수는 있을 것 같아.
네, 발전이 있었어.
리븐 풀 생각.
아, 이게 민 건데.
야 최대한 앞라인 마크는 해줄게.
어. 오?
아, 이러면 끝나는데?
오, 아깝다 이거. 아 이거 아깝다.
더 들어와, 더 들어와.
아깝다.
결국에 이놈의 바론이 문제구나.
짱론.
아, 탈론 죽은 거 너무 컸다, 인정.
비벼! <laughs> 아, 탈론 캬새끼.
탈론 죽은 거 너무 컸는데. 아,
아, 시간에서 유튜브를 봤었어야지.
미드 차이가 너무 심했다.
아, 진짜.
아, 이걸 지네.
아, 저거 물어봐야겠다, 저거.
재수!
누구 시청자인지 물어봐야겠어. 형이 안 모른다, 이거.
아,
개름이 하면 어떡하지?
재수!
누구야?